구백팔십일 번을 보면 A부터 H까지 길이 구하라 했잖아. 에이비디 넓이가 얼마래? 에이비디의 넓이가
네, 그, 요, 이십오.
요게 이십오 제곱센티미터라네. 됐어요?
네.
근데 중선이 하나 나와 있을 건데 에이디가 중선이라 그랬지? 그치? 그러면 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에이디가 중선이라 그랬으니까 중선의 성질이 뭐야? 중선의 정의가 뭐예요? 밑변에? 그 밑변이 아니라 대변에 중점에 연결한 선이잖아. 그럼 반땡 되겠지?
네.
승현아 이해 가 안 가? 그럼 여기 얼마 나와?
오십,
오 나오겠죠. 됐어요? 그 여기 넓이가 지금 이십오라 그랬지?
네.
그럼 중선에 따라서 얘도 넓이가 얼마 나와야 돼? 이십오 나와야 되지. 그럼 얘, 이 삼각형 에이디씨 삼각형의 넓이도 이십오가 나와야 되는데 이십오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오지. 디씨. 디씨가 밑변이죠. 에이디씨의 넓이는 곱하기 높이가 얼마야? 에이에이치가 높이지. 에이에이치. 요 식을 통해서 에이에이치를 구할 수 있겠지. 승현아 이해 가니? 어, 그럼 여기 오랑 오랑 약분되면 오고 십 나오겠죠? 이해 가니 안 가니? 얘가 이분의 일이랑 니들 그 약분하던 계산할 때 이 곱하는 거다 얘는. 알겠죠? 분모에 있으니까. 이해가 안 가? 승현아 이해 갔어? 진짜 갔어?
네.
어. 그 다음.